안개가 자욱한 산사의 새벽 풍경. 은은하게 울리는 징소리가 새벽의 고요함을 깨웁니다. 점차 하늘이 밝아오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전통 의상을 입은 무용수의 실루엣이 서서히 드러납니다. 부채춤은 무당춤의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무용수의 섬세한 손동작을 보여주며 표현합니다. 또한 무용수의 표정을 세밀하게 포착하여 감정을 전달합니다. 무용수의 예술성과 감정 표현에 더욱 몰입하도록 합니다. 한국 전통춤은 우아한 몸짓과 아름다운 부채 동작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이 춤에는 숨겨진 비밀과 이야기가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전통춤의 각 동작은 깊은 의미를 전달합니다. 부채는 춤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국 전통춤의 매력적인 세계를 탐험해 봅시다. 고대 영혼으로 향하는 통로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 통로는 창세 신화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은 고대 지혜에 대한 접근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고대와 연결되는 개념을 탐구합니다. 살풀이춤은 한국 전통 무용의 한 종류입니다. 이 춤은 흰 수건을 사용하여 표현됩니다. 수건의 움직임은 물결치는 듯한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 춤사위는 공중에서 펼쳐지며 우아함을 더합니다. 살풀이 춤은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보여줍니다. 한국 전통 춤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살아 숨쉬는 무속 의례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전통춤은 무속 의례의 정신과 움직임을 반영합니다. 춤은 신과의 소통 및 공동체의 염원을 표현하는 수단이었습니다. 따라서 한국 전통춤은 문화적, 역사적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살풀이와 부채춤은 한국 전통 무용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각 발걸음은 과거의 신비로운 세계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이 춤들은 단순한 움직임을 넘어 깊은 역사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살풀이는 액운을 쫓고 정화하는 의미를 지닙니다. 부채춤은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표현하며 전통적인 이야기와 연결됩니다. 이 춤사위는 단순한 예술 작품 그 이상입니다. 한국 정신세계의 핵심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춤은 한국 문화의 깊이를 탐구하는 관문입니다. 정신세계로 들어가는 통로로서 이 춤을 바라보세요. 이 춤을 통해 한국의 정신적 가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한국 전통무용의 심오한 세계로 안내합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그 기원을 탐구합니다. 무당의 굿판에서 시작된 춤의 유래를 알아봅니다. 오늘날까지 그 정신과 전통이 어떻게 이어져 오는지 살펴봅니다. 한국 전통춤은 무속적 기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살풀이 춤은 한의 정서와 정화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부채춤에는 창세 신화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각 춤은 고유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전통춤은 우리 문화의 깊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대 벽화와 암각화는 무속 연구의 중요한 자료입니다. 벽화 속 춤추는 인물 형상은 당시 무속 의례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고대 사회의 정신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벽화는 무속의 기원과 변천 과정을 추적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고대인들은 벽화를 통해 신과의 소통을 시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굿의식은 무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굿은 신과 인간의 소통을 위한 의례입니다. 굿의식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굿의식은 공동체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한국 무속, 즉 샤머니즘은 한반도 역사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 기원은 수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조상들은 하늘, 땅, 인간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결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무속 신앙체계의 근간을 이룹니다. 무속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중시하는 신앙입니다. 이는 한국 문화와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무속에서 무당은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무당은 신과 인간 사이의 소통을 중재합니다. 그들은 굿, 점, 치유 등의 의식을 통해 이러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무당의 중요한 도구 중 하나는 춤입니다. 춤은 신과의 교감을 위한 중요한 표현 수단입니다. 굿은 무당이 주관하는 한국 전통 의식입니다. 굿 장면은 무당의 격렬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점차 고요함으로 전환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굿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무당의 춤은 단순한 움직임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신과 인간 사이의 연결을 상징합니다. 무당은 춤을 통해 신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춤은 신성한 의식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무당의 춤은 신성한 다리로 여겨집니다. 무속에서 춤은 단순한 행위를 넘어 중요한 의례적 의미를 지닙니다. 무당의 춤은 망자의 영혼을 위로하고 달래는 진혼곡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는 슬픔을 치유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의 연결을 강화하는 과정입니다. 또한 춤은 마을 공동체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하는 기도문의 역할도 했습니다. 무당은 춤을 통해 신과 소통하며 마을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고자 했습니다. 무당은 춤을 추며 무아지경에 빠집니다. 이 상태에서 무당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닙니다. 신이 무당의 몸을 빌려 세상에 내려옵니다. 이것을 신내림 또는 접신이라고 합니다. 신내림과 접신은 한국 전통춤의 가장 원초적인 형태입니다. 무당은 신과의 소통을 통해 인간의 고통을 치유합니다. 굿은 다양한 과정으로 구성됩니다. 이 영상은 굿의 실제 진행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 벽화들은 굿의 이해를 돕기 위한 시각 자료로 이해에 도움이 됩니다. 영상과 일러스트를 통해 굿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각 과정은 특정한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진행됩니다. 굿은 단순한 의식 그 이상입니다. 굿은 완전한 드라마의 형태를 띱니다. 음악이 굿의 중요한 부분을 구성합니다. 춤은 굿의 또 다른 필수 요소입니다. 연극적 요소도 굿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굿은 음악, 춤, 연극이 결합된 종합예술입니다. 굿은 여러 거리로 구성됩니다. 각 거리는 다른 신을 모시는 단위입니다. 각 거리마다 다른 춤이 연행됩니다. 각 거리에서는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굿은 다양한 거리들의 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굿은 한국 전통 종교 의식의 하나입니다. 서울굿은 굿의 한 형태로 특정 구조를 따릅니다. 서울굿은 부정거리로 시작하여 의례의 시작을 알립니다. 가망거리, 별상거리, 대감거리, 창부거리를 차례로 진행합니다. 각 거리는 특정 신에게 바쳐지는 의례 행위입니다. 뒷전에서는 모든 신을 보내며 굿을 마무리합니다. 굿에서 춤은 각 거리 의식 단계마다 중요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느리고 장엄한 춤은 신을 맞이하는 역할을 합니다. 격렬하고 황홀한 춤은 신과의 합의를 표현합니다. 춤은 신과의 교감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슬프고 애절한 춤은 망자의 넋을 위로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처럼 굿에서 춤은 신과 인간, 삶과 죽음을 연결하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굿은 한국 전통 무용의 원형을 담고 있습니다. 굿에서 비롯된 춤의 요소들이 전통 무용에 살아 숨쉽니다. 오늘날의 전통 무용은 굿의 영향을 받아 형성되었습니다. 굿은 다양한 전통 무용의 기원과 관련이 깊습니다. 전통 무용의 많은 부분이 굿의 형태에서 유래했습니다. 굿의 춤사위는 전통 무용의 중요한 부분을 구성합니다.
이 장면은 화려한 전통 무용 공연의 주요 순간들을 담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통 춤의 클립들이 빠르게 교차하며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각 춤은 한국 전통 문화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보여줍니다. 무용수들의 정교한 동작과 화려한 의상이 돋보입니다. 이 공연은 전통과 예술의 조화를 통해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한국 전통춤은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 독특한 매력을 지닙니다. 이 매력은 한국 문화와 역사의 깊은 뿌리에서 비롯됩니다. 전통춤은 한국인의 정신과 정서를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그 독특함은 한국 전통춤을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하는 요소입니다. 질문과 발견의 해답은 상상 이상으로 깊은 곳에 존재합니다. 그 기원은 고대 무속 의례와 관련이 있습니다. 또한 한국 창세 신화의 여명과도 깊이 얽혀 있습니다. 이는 질문과 발견이 단순한 지적 활동을 넘어 문화적, 역사적 뿌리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살풀이와 부채춤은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 무용입니다. 이 춤들은 한국의 신비로운 문화유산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각 춤은 고유한 역사적, 문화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춤들을 통해 한국 문화유산의 깊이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수세기에 걸쳐 전해 내려오는 상징적인 몸짓을 탐구합니다. 각 몸짓은 특정한 의미와 문화적 중요성을 내포합니다. 몸짓은 호흡의 리듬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은 몸과 마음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살풀이춤은 흰 수건을 들고 추는 한국 전통 무용입니다. 이 춤은 무용수의 감정 표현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표정과 손끝에 미세한 떨림을 통해 감정을 전달합니다. 흰 수건은 춤의 아름다움을 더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살풀이춤은 한국 문화의 깊이를 보여주는 예술입니다. 살풀이라는 이름은 이 춤의 핵심을 나타냅니다. 쌀은 나쁜 기운, 액운 불행을 상징합니다. 풀이는 그러한 나쁜 기운을 풀어 없앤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살풀이 춤은 액운을 해소하는 춤입니다. 춤을 통해 액운을 정화하고 평안을 기원합니다. 살풀이 춤은 불행과 액운을 풀어내는 춤입니다. 춤을 통해 액운을 해소하고 평안을 기원합니다. 액운을 씻어내는 정화의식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액운을 막고 복을 불러들이는 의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살풀이 춤은 단순한 춤이 아닌 액운을 해소하는 중요한 문화적 의미를 지닙니다. 살풀이 춤은 무속 의례에서 기원합니다. 옛날 무당들은 마을의 질병이나 재앙이 닥치면 굿을 열었습니다. 이 굿에서 살풀이 춤이 유래되었습니다. 따라서 살풀이 춤은 공동체의 안녕을 기원하는 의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살풀이 춤은 굿에서 파생되었습니다. 굿에서 추는 춤이 살풀이의 원형입니다. 살풀이는 굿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굿을 통해 살풀이 춤이 발전했습니다. 살풀이 춤은 무당이 마을의 액운을 쫓기 위해 추던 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무당은 흰 천이나 수건을 들고 춤을 추었습니다. 흰 천은 마을의 나쁜 기운을 흡수하는 상징적인 도구였습니다. 춤을 통해 액운을 정화하고 마을의 평안을 기원했습니다. 이러한 춤사위가 점차 예술적인 형태로 발전하여 오늘날의 살풀이 춤이 되었습니다. 살풀이 춤은 단순한 춤을 넘어 한국 전통 문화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살풀이 춤은 무당의 몸을 빌려 나쁜 기운을 없애는 의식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춤이 끝날 때 나쁜 기운은 무당의 몸을 통해 하늘로 보내집니다. 또는 땅으로 스며들어 사라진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춤을 통해 액운을 정화하는 전통적인 믿음을 반영합니다. 결과적으로 살풀이 춤은 액운을 소멸시키는 중요한 의례적 의미를 지닙니다. 살풀이 춤의 주요 동작을 슬로우 모션으로 분석합니다. 느린 화면 속도에서 동작의 미묘한 변화를 관찰합니다. 수건의 움직임 궤적을 시각적으로 추적합니다. 수건이 그리는 선의 아름다움을 강조합니다. 살풀이 춤의 예술적 깊이를 더합니다. 살풀이 춤에서 흰 수건은 시각적으로 가장 두드러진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수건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닙니다. 흰 수건은 살풀이 춤의 미학적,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수건의 움직임은 춤사위와 함께 감정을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수건을 통해 슬픔, 해방, 정화 등의 다양한 감정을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따라서 흰 수건은 살풀이 춤의 핵심적인 표현 수단입니다. 살풀이 춤은 무용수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예술입니다. 흰 수건은 이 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건은 무용수의 내면 감정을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또한 수건은 이승과 저승을 연결하는 상징적인 다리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살풀이 춤은 단순한 춤을 넘어선 깊은 의미를 전달합니다. 살풀이 춤은 한국 전통 무용의 한 종류입니다. 이 춤에서 흰 수건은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닙니다. 흰 수건은 부정적인 기운을 흡수하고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흰 수건은 신성한 물건으로 여겨집니다.
살풀이 춤에서 수건은 단순한 소품이 아닌 깊은 상징적 의미를 지닙니다. 수건의 움직임은 바람에 흩날리는 영혼을 형상화합니다. 공중에서 물결치듯 흔들리는 수건은 정화와 해방을 상징합니다. 춤사위 속 수건은 슬픔을 승화시키고 새로운 시작을 기원하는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살풀이 춤은 한국 전통 무용의 하나로 슬픔과 한을 표현합니다. 수건은 살풀이 춤에서 중요한 도구로 사용됩니다. 수건이 땅을 쓸듯이 내려오는 동작은 땅에 묻힌 한을 표현합니다. 이 동작은 억눌린 감정을 정화하고 해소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살풀이 춤은 한국 전통 무용의 한 형태로 슬픔과 고통을 승화시키는 예술입니다. 춤에서 수건은 중요한 상징적 도구로 사용됩니다. 수건이 무용수의 몸을 감싸는 행위는 내면의 아픔을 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고통을 부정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닌 정면으로 마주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살풀이 춤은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켜 치유와 정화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살풀이 춤에서 발동작은 중요한 미적 요소입니다. 무용수의 발동작은 섬세하고 절제되어야 합니다. 발의 움직임은 감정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무릎의 굽힘은 발 동작의 깊이를 더합니다. 상체의 기울임은 발 동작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 세 요소가 결합되어 살풀이춤의 독특한 아름다움을 만들어냅니다. 살풀이춤의 발놀림은 땅과의 깊은 연결을 나타냅니다. 발바닥 전체로 땅을 디디는 동작이 중요합니다. 이는 대지와의 완전한 접촉을 의미합니다. 천천히 이동하는 발놀림은 슬픔과 한을 느끼려는 의지를 표현합니다. 춤을 통해 땅에 스며든 감정을 공유합니다. 이러한 발놀림은 살풀이 춤의 중요한 미학적 요소입니다. 살풀이 춤은 겸손과 염원을 담고 있는 한국 전통춤입니다. 무릎을 깊이 굽히는 동작은 겸손과 모든 것을 수용하겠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이는 자신을 낮추고 세상의 어려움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상징합니다. 뻗어오르는 팔 동작은 슬픔과 한을 하늘로 승화시키려는 염원을 표현합니다. 춤을 통해 개인의 고통을 정화하고 승천시키는 예술적 표현입니다. 살풀이 춤은 한국 전통 예술에서 한의 정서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일제강점기는 한국 민족에게 깊은 고통과 슬픔을 안겨준 역사적 시기입니다. 한국전쟁은 민족의 분단과 함께 수많은 희생과 상처를 남겼습니다. 살풀이 춤과 역사적 장면의 교차 편집은 한의 다층적인 의미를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살풀이 춤을 이해하려면 먼저 한이라는 감정을 알아야 합니다. 한은 한국인 특유의 복합적인 정서입니다.
이 감정은 서양 언어로 완벽하게 번역하기 어렵습니다. 한은 억울함, 슬픔, 그리움, 분노, 체념 등이 뒤섞인 감정 덩어리입니다. 수백 년간 한국인은 외세의 침략을 경험했습니다. 전쟁과 분단 또한 한국인의 역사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가난은 한국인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경험은 한국인의 마음속에 깊은 한을 형성했습니다. 한국인은 한이라는 감정을 단순하게 억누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한을 예술의 형태로 승화시켰습니다. 이는 고통스러운 감정을 창조적인 에너지로 전환하는 과정입니다. 예술을 통해 한을 표현하고 해소함으로써 정서적 치유를 추구합니다. 이러한 승화는 한국 문화 예술의 독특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한을 예술로 풀어내는 것은 한국인의 정신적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살풀이 춤은 한의 미학을 대표하는 예술 형태 중 하나입니다. 이 춤은 한국 전통 무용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살풀이 춤은 슬픔과 고통을 승화시키는 예술입니다. 춤사위를 통해 한을 정화하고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킵니다. 한국 문화의 깊은 정서를 담고 있는 예술입니다. 살풀이 춤은 단순한 동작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무용수는 개인의 한을 넘어선 깊은 감정을 표현합니다. 선조들의 한과 민족의 한을 온몸으로 체현합니다. 춤은 이러한 집단적 감정을 담아내는 매개체입니다. 춤을 통해 한을 승화시키고 정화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는 한의 미학적 가치를 드러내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의 미학은 춤을 통해 정화와 치유를 경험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춤이 끝난 후 무용수는 정화된 느낌을 받습니다. 관객 또한 춤을 통해 정화와 치유의 경험을 공유합니다. 춤을 춘 공간 자체도 정화되고 치유되는 효과를 얻습니다. 부채춤은 화려한 색상의 부채를 사용하여 시각적인 아름다움을 극대화합니다. 군무는 여러 무용수가 함께 만들어내는 조화로운 움직임을 강조합니다. 각 무용수의 부채는 꽃잎처럼 펼쳐지며 춤의 역동성을 더합니다. 전통적인 한국 무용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합니다. 부채춤은 한국 문화의 우아함과 예술성을 대표하는 공연입니다. 부채춤은 한국 전통 무용 중 가장 아름다운 춤으로 여겨집니다. 부채를 사용하여 춤사위를 표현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채로운 색상과 형태의 부채가 춤의 화려함을 더합니다. 현대 무용에서도 부채춤의 요소가 재해석되어 사용됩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부채춤은 무용수들이 양손에 부채를 들고 추는 춤입니다. 무용수들은 부채를 사용하여 다양한 형태를 만들어냅니다. 부채는 꽃이 피고 지는 모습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나비가 날갯짓하는 모습으로도 묘사됩니다. 파도가 출렁이는 듯한 역동적인 모습도 부채로 표현됩니다. 오늘날의 부채춤 형태는 비교적 현대에 정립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김백봉 선생이 전통 부채놀이와 무속춤을 결합했습니다. 이 결합을 통해 현대적인 부채춤 형태가 완성되었습니다. 김백봉 선생의 작업은 부채춤의 현대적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부채춤은 깊은 역사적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원은 훨씬 더 오래되었습니다. 부채춤은 한국 전통 무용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양한 형태로 발전해 왔습니다. 부채는 한국에서 고대부터 신성한 물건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부채는 종교의식과 무속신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부채는 신의 힘을 빌리고 악귀를 쫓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신성한 의미는 부채춤의 탄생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부채춤은 단순한 춤이 아닌 신성한 의식의 일부였습니다. 부채춤은 신과 인간의 소통을 돕는 매개체 역할을 했습니다. 부채춤은 무당의 굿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무당은 굿에서 부채를 사용하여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이 바람은 악귀를 쫓거나 신을 불러들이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부채는 신성한 도구로 여겨졌습니다. 부채는 왕실과 귀족 사회에서 권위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부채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신분과 지위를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특히 왕실에서는 부채의 디자인과 재료가 권위를 상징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귀족들 또한 부채를 통해 자신들의 우아함과 사회적 위치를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배경이 부채춤이 고급스럽고 품위 있는 예술로 발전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한국 창세 신화는 천지 창조와 관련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이나 일러스트레이션을 통해 시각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천지 창조 과정은 혼돈에서 질서가 생겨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해와 달의 탄생은 창세 신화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신화 속 인물들의 역할과 관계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한국 창세 신화는 문화적 기원과 가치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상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늘과 땅이 분리되었습니다. 해와 달이 떠올랐습니다.
산과 강이 생겨나고 초목이 자라났습니다. 창조 과정은 종종 펼쳐짐과 피어남으로 묘사됩니다. 이는 접힌 부채가 펼쳐지는 것과 유사합니다. 이러한 비유는 창조의 점진적인 성격을 강조합니다. 잠재력이 점차 현실로 드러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부채는 창세 신화에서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지닙니다. 부채가 펼쳐지는 모습은 세상의 창조 과정을 은유적으로 보여줍니다. 부채살 하나하나는 세상의 구성 요소를 상징합니다. 각 요소들이 모여 조화로운 세계를 형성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부채의 움직임은 세상의 변화와 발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부채는 창세 신화의 핵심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부채춤은 창세 신화의 순간을 재현합니다. 무용수들이 부채를 펼치는 동작은 창조의 행위를 상징합니다. 이 동작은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부채는 창세의 힘과 질서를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춤을 통해 신화적 의미를 전달합니다. 관객은 춤을 보며 창세의 순간을 경험합니다. 부채가 펼쳐지는 모습은 꽃의 형상을 만들어냅니다. 이 꽃의 형상은 생명의 탄생을 상징합니다. 생명의 탄생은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또한 꽃은 생명의 번영을 나타냅니다. 번영은 생명의 성장과 풍요로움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부채와 꽃은 창세 신화에서 중요한 상징으로 사용됩니다. 창세 신화는 개인을 초월한 공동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무용수들의 부채는 하나로 모여 거대한 꽃을 형상화합니다. 이는 공동체가 창조적 에너지의 근원임을 상징합니다. 개인의 노력이 모여 더 큰 조화를 이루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궁극적으로 우주 전체의 조화와 균형을 표현합니다. 제주도 창세 신화에는 설문대할망이라는 여신이 등장합니다. 설문대할망은 흙을 빚어 제주도를 창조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제주도의 산과 오름을 세웠습니다. 설문대할망은 제주도 지형 창조의 핵심 인물입니다. 부채춤에서 무용수들은 부채를 사용하여 파도를 표현합니다. 무용수들은 또한 부채로 산을 형상화합니다. 이러한 표현은 설문대할망의 창조 행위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부채춤은 창세 신화와 연결됩니다.
현대 무대에서 전통 무용 공연이 펼쳐집니다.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연출이 조화를 이룹니다. 조명은 무용수의 움직임을 강조하고 분위기를 고조시킵니다. 현대적인 무대 장치는 전통 무용의 새로운 시각을 더합니다. 전통과 현대의 조화는 관객에게 신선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역사는 깊이 스며들어 단순한 표현을 넘어섭니다. 고대 무속 의례는 창세 신화의 메아리와 같습니다. 빙의된 듯한 움직임은 이러한 깊이를 반영합니다. 관점 전환은 이러한 역사적 맥락을 이해하는 데 중요합니다. 역사의 깊이를 통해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적 계보는 단순한 공연을 초월합니다. 그 안에는 깊은 의미와 연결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관점 전환은 이러한 영적 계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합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때 숨겨진 진실이 드러납니다. 영적 계보는 과거와 현재, 미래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관점 전환을 통해 영적 성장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